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좀 머리가 댄디컷으로 잘랐었는데 좀 머리가 많이 더부룩해졌어요. 근데 길이는 놔두고 약간 갸름한 리프컷처럼 전체적으로 숱을 치는 스타일을 좀 해달라고 하거든요. 구렛나루 조금 길이 자르고 앞머리 길이만 조금 자르고 전체적으로 뒤에 길이는 자르지 않는, 그러니까 리프컷 스타일로 좀 갸름하게, 일단은 뒤에를, 그렇죠? 일반 커트하는 것처럼 섹션은 나눠 주시고요. nape를 한 번에 다 나누셔도 되겠죠. 숱만 칠 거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 주시고요. 수분 조금 있게 하고, 그리고 튕긴 가위로 할 때 가로로 해서 우리 이렇게 해서 많이 자르죠. 가로로 해서 이렇게 뚝 자르다 보면, 그렇죠? 가로로 뚝 자르면 여기가 자국이 생겨요. 그러니까 약간 사선으로 해주는 걸 전 추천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빼는 식으로 약간 스트로크 비슷하게 그렇게 치시면은 가위 자국이 안 나요. 가로로 이렇게 뚝 잘라버리면 여기 짧은 머리가 다 일어나는데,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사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거를 손으로 잡고 하는 거죠. 놓고 그냥 자르셔도 돼요. 그렇지만 이렇게 손으로 잡고 각도를 들어서 살짝 45도 정도 들고, 그러면 밑에가 훨씬 갸름해지겠죠. 더 많이 갸름하게 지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빗으로 들고 이렇게 자르셔도 돼요. 약간 사선으로. 그러면 가위 자국이 없어서, 그렇죠? 전체로 스트로크로 친 것처럼 이렇게 가볍고 자연스럽게 자를 수 있어요. 너무 밑에만 너무 가볍게 하지 마시고 중간 정도까지 들어가는 이제 스트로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밑에가 내가 보면서 자르니까 어디가 더 무거운지, 그쵸, 알 수가 있겠죠. 이 머리는 옆에가 약간 뜨는 머리라서 가운데가 여기가 벌어져요. 그래서 여기가 숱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여기를 많이 치지 말고 이 가운데 쪽 무거운 데만 좀 많이 쳐주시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쳐버리면 숱이 없는 쪽이 너무 비어 보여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골고루 친다기보다는 숱이 없는 쪽은 덜 치고 숱이 많은 쪽은 조금 더 쳐주시면 되겠죠. 리프컷 같은 경우는 이 밑에가 가벼운 거기 때문에 밑에 쪽을 조금 가볍게 쳐주시고요. 이 위쪽은 너무 가볍게 치는 게 아니에요. 밑에 쪽이 가볍고, 그러니까 밑에 이렇게 중간에 crest line으로 나누었을 때 이 밑에 쪽이죠. Crest line 밑에 쪽이 가벼운 거죠. 그래서 여기 한 두 단, 세 단, 이 섹션을 이제 많이 나누는 사람들은 뭐 두 단이 아니겠죠. 많이씩 나누면 두 단 정도 되겠지만 조금씩 나누시는 분들은 한 3단까지 정도 자르셔야 crest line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좀 많이 나눠서 두 번째 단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또 세로로 보시고요. 세로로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가위 자국이 덜 나겠죠. 전체적으로 숱이 많은 손님이라서 이 손님은 좀 더부룩하죠. 댄디컷인데 너무 더부룩해요. 지금 많이 길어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너무 더부룩해서 좀 가볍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밑에 쪽, 뒤에 밑에 쪽은 조금 많이 치는 거죠. 다른 데에 비해서.
보시면서 가벼워질 때까지. 리프컷이 원래 밑에가 굉장히 가벼운 머리를 리프컷이라고 하죠. 뒤에 밑에 정도 여기가 더부룩하지 않아요. 댄디컷보다 훨씬 밑에가 더 갸름한 머리가 리프컷이에요. 보시면서 무거운 부분 위주로 전체 골고루 다 자르는 게 아니라 숱이 없는 쪽에는 자르지 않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숱이 너무 많으면 여기 한 단 crest line 약간 위에도 좀 이 손님 같은 경우는 숱이 많아서 crest line 약간 위에 overzone 경계선까지 약간 숱을 쳐주도록 할게요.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길이는 자르지 않고 계속 thinning만 하고 있죠. 중간 지점에서부터 이렇게 나오게 thinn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세로로 여기 가운데 쪽이 숱이 많으니까 이쪽을 더 중점적으로 한 번 더 이 백사이드보다 이 백 부분을 조금 더 thinning을 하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굉장히 갸름해졌어요. 그렇죠? 숱 많은 부분 여기는 없으니까 이렇게만 숱을 좀 치고, 그리고 위에는 많이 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 아까는 밑에가 더부룩했었는데 굉장히 갸름한 커트가 됐죠. 여기 위에는 이따 위에 자를 때, 여기 overzone 자를 때 끝에만 조금 다듬어 주도록 하고요. 더부룩했던 밑에가 싹 잘렸어요. 그랬더니 댄디컷 수북했던 머리가 지금은 갸름한 리프컷처럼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옆에도 똑같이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제가 빗으로 잡고 이렇게 자를게요. 손으로 잡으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빗으로 잡고 똑같이 한 45도 정도 잡고, 커트할 때는 90도 잡았는데 thinning 할 때는 45도 정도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옆에도 갸름하게, 위에 쪽엔 많이 안 칠 거니까 밑에 쪽, 여기 crest line 밑에 쪽에는 갸름하게 쳐줘야 되겠죠. 뒤에도 리프컷은 밑에가 갸름하니까 옆에 two block line처럼 이렇게 나누셔서 여기도 같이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같이 이렇게 잡으시고 45도로 잡으셔도 된다 그랬어요. thinning만 할 때는. 그리고 여기도 사선으로 잡으시고, 귀 뒤에가 머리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여기를 너무 가볍게 쳐버리면 속이 다 들여다 보이겠죠. 다 들여다 보이는 거를 싫어하니까, 그죠? 여기 귀 뒤에 머리가 숱이 없는 사람들은 깊이 많이 치시면 속에가 들여다 보였죠. 끝에만 살짝 쳐주시고요. 숱이 많으신 분들은 치셔도 돼요. 근데 숱 없는 사람들은 손님마다 다르니까 그걸 생각해서 좀 쳐주시면 되겠고요. 뒤에 nape가 가벼웠으니까 여기 가에도, 그죠? 여기도 가벼워야 되겠죠. 이 위에 단부터는 가벼우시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위에는 많이 가볍게 할 게 아니니까 위에는 조금만 쳐주시고요. 이렇게 사선으로 잡으시고 45도 정도 사선으로 잡으시고 이렇게 틴닝을 뒤에랑 아까 똑같이 연결을 해서 조금 무거운 데는 이렇게 넣어서 더 잘라 주실 수도 있겠죠. 무거우면은 여기를 또 잡고 한 번 더 세로로 잡아 주시고요. 그리고 귀를 깨끗하게 이제 이렇게 파달라고 하는 사람들은 틴닝을 가볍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귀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빗질 해주시면서 잘라주시면 되겠죠. 우리 그 slicing 커트 우리 했었죠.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면서 텐션을 주지 않고 slicing 커트 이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귀 뒤에가 숱이 없는 사람들은 너무 바짝 많이 자르지 마시고요. 이쪽도 이제 반대쪽으로 하실 때는 이렇게 내려가면서 slicing, slicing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죠. 이 손님 같은 경우는 옆에가 지금 구렛나루가 조금 길다고 조금 뾰족하게 내려가는 거를 좀 없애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잘랐습니다. top 부분 잡고 두피 쪽에 만약에 두피 쪽을 많이 살려서 뭐 하드 왁스나 이런 거 발라서 세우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이 숱을 안에까지 쳐주면은 짧은 머리가 서서 더 많이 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세울 거 아니고 끝에가 그냥 많이 세우지 않고 끝에만 부드럽게 해달라고 하면 중간부터 숱을 치는 것도 괜찮아요. 세워놓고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 이제 초보 틴닝 할 때는 여기도 세워서 치시려면 이렇게 여기 위에 자르실 때 이렇게 가운데로 그냥 쑥 집어넣고 일자로 이렇게 자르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초보일 경우에 이렇게 세워서 위로 세워서 커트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위로 우리 C커브 슬라이스 할 때처럼 이렇게 해서 틴닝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끝에만 C커브 슬라이스, 우리 커트 기법에 C커브 슬라이스 했던 거 제가 올려드렸죠. 그거 보시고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가운데 했으면은 그 다음엔 여기 중간 정도, 여기 그러니까 crest line하고 여기 센터하고 중간에 여기 해주시는 거죠. 여기도 C커브 슬라이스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 템플 구역이 숱 없는 사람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숱 없는데 거기도 자꾸 다 틴닝을 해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 M자 탈모 있고 여기 템플 구역에 숱 없는 사람들은 여기 맨 밑에 한 줄은 남겨놓고 틴닝을 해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겠죠. 거기가 환하게 다 보이면 안 되니까 거기가 없는 사람들은 앞에 틴닝할 때 주의해서 해주시기 바라고요. 좌측도 우측이랑 동일하게 틴닝을 해줍니다. 여기 다 했으면은 여기 연결해서 여기서도 이렇게 C커브 슬라이스처럼 이렇게 틴닝, 이렇게 털었을 때도 끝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오늘 틴닝한 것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